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 드라큘라 십 주년으로 돌아오게 된 빨간머리 김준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사랑, 드라큘라가 하는 사랑이야말로 어느 그런 스토리에서 이루어지는 사랑보다도 더 찐, 더 인간보다 더 인간다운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서 사랑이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. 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또 공연이 벌써 올려진다는 것에 일단 너무 놀랐고요. 저 또한 십 주년이니만큼 지금까지 해왔던 그 모든 것의 그런 느낌들, 가장 좋은 것들을 총망라해서 완성형의 드라큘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임해보고 싶습니다. 오늘은 그냥 갑자기 피날레 마지막, 정말 마지막 엔딩 장면, 그걸 얘기하고 싶어요. 왜냐면 피날레에서의 그런 넘버들이 사실상 이 드라큘라에서 나오는 거의 모든 넘버들을 조각조각 이렇게 붙여서 지금의 그 감정에 맞는 미나와 드라큘라의 그 가사를 서로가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거든요. 한 넘버에 들을 수 있는 그런 뭔가 향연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가장 애틋하고 슬픈 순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모두가 가능만 하다면 꿈꾸는 게 아닐까? 백 년이란 시간은 좀 짧은 것 같아요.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까지는 있다고 얘기하기가 조금 한 이백 년이면 좋았을 것 같아요. 저는 운명을 믿습니다. 그러니까 운명이라는 건 물론 거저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은 결국에 그곳으로 갈 것 같은 뭔가 그런 보이지 않지만 그런 운명이 저는 누구에게나 각자 있는 것 같아요. 뮤지컬 드라큘라 영상 댓글 읽고 넘버 제목 맞추기. 일 번 저혈압일 때 들으면 되는 약임. 듣고 나면 온몸에 피가 싹 도는 느낌. 이 번 영원한 삶. 이 부분 들으면 진짜 속 뻥 뚫림. 귀지 청소되는 것 같음. 가사에서 나왔네요. Life after life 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맞지 않나요? 함께하는 우리 또 new cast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분들과 함께 또 재미난 것들, 지금까지 찾지 못했던 부분들 찾아가면서 시너지를 내는 그런 이번 십 주년 뮤지컬 드라큘라가 되도록 있는 힘껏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뮤지컬 드라큘라 십 주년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아마도 빨간 머리의 드라큘라는 정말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이 빨간 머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십 주년 드라큘라 꼭 놓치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Ever see you again? I'll stare out to sea.